고양이 성격 사실 털의 색깔에도 힌트가 있어요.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꽤 잘 맞아요. 일. 치즈 고양이. 세상에서 제일 친화력 좋은 고양이. 애교 많고 사람 잘 따르고 먹는 거 좋아해요. 이. 흰 고양이. 조용하고 예민한 성격. 낯가림이 있지만 믿음을 주면 정말 다정해져요. 삼. 검정 고양이. 차분하고 똑똑한 타입. 적응도 빠르고 주인의 기분을 잘 알아채요. 사. 고등어 태비. 장난꾸러기, 호기심 대장. 에너지 넘치고 혼자서도 잘 놀아요. 오. 삼색 고양이. 성격도 다채로운 매력 덩어리. 까칠하다가도 애교 폭발, 변덕쟁이지만 사랑스러움 그 자체. 물론 고양이 성격은 모두 다 달라요. 하지만 털 색으로 보는 성격, 꽤 재밌지 않나요? 고양이 꿀팁 더 알고 싶다면 미아옹.